모든 것은 전략이 중요하죠. 주식 투자를 할 때도 내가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느냐가 내 승패의 성과를 결정짓게 되고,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신약 연구개발 전략 수립 실패했다는 위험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과연 무슨 얘기가 있을까? 에이치엘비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data driven 맞나요? 그 전략을 strategy를 쓰고 있습니다. 뭐냐면은 우리가 동물적 감각, 애니멀 스피릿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주먹구구식으로 이쯤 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한다라고 이미 많이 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략 수립에 대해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에이치엘비는 데이터를 가지고 하니까 그렇게 걱정 없겠지만 이제 그에 관련해서도 그래도 이제 투자 설명서에서는 언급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연구개발을 통한 신약 개발은 이제 막대한 연구개발비, 장기간의 연구기간 소요된다. 이게 장기로 갈수록 뭐든지 리스크는 커집니다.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불확실성은 곧 리스크거든요. 근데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게 이 리스크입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이라는 게 에이치엘비가 운이 좋아서 리보세라닙이 성공을 해서 이렇게 지금 NDA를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건데, 사실상 그냥 무너지고 그냥 없어지는 기업들 엄청 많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한 방에 대박을 터뜨리는 그런 그 기업 사업 모델이거든요. 신약 개발이라는 게. 그래서 네. 그래서 뭐든지 이제 장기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다 이제 가격이 비싸집니다. 예를 들면 이제 국채 같은 경우에도 금리 뭐가 더 높을까요? 단기가 높을까요? 장기가 높을까요? 당연히 장기가 높겠죠. 왜냐면은 장기로 만약 100년짜리 한국 국채를 받는다. 그럼 100년 뒤에 한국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그 금리가 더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미국 이제 장단기 금리 역전, 단기 이제 유동성 때문에 이제 이게 수요가 많아지니까 역전이 되고 그런 거 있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제 신약 개발 성공한다고 해도 이제 금액과 시간을 상쇄할 수 정도의 수익 창출이 가능할지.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노력을 해서 사람을 갈아 넣어가지고 연구를 해서 개발했는데 수익 창출, 마켓이 별로 없고 독점 특허도 만료가 거의 되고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허가가 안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위험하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바이오들이 이런 리스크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이오 사기다라는 말을 하는 그 가장 큰 이유가 이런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이죠. 근데 이거를 잘 극복하고 올라간 그 글로벌 대기업들은 지금 엄청나게 그 사이즈가 크죠. 뭐 미국에도 있고, 뭐 길리어드사도 그 에이치엘비 롤모델인데 그 타미플루 한번 잘 성공해가지고 대박 터뜨리고, 근데 미국의 일본에는 그 다케다 1위 제약사, 다케다는 좋은 약이라 싶으면 지금 다 사들이고 있죠. 죄다 사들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인수합병 M&A를 통해서 또 성장하고 있고, 이건 뒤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내부 요인으로 인해서 개발이 지연되거나 추가적인 비용 지출 요구될 경우도 존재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뭐 다 이제 뭐 알고 있겠지만, 그다음에 연결 대상 종속회사 연구개발 계획이 실패하거나 장기적인 이런 계획들, 전략들, 자금 운용 계획이 적정하게 수립하지 못할 경우 수익성, 재무 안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HLB는 바이오 업종에 비해서 생각보다 재무제표가 좋습니다. 유동 비율도 뭐 100% 넘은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은 걸로 알고 있고, 뭐 다른 바이오 업종이랑 비교를 직접적으로 많이 해보지 않았지만은 생각보다 많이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런 파이낸싱 재무 쪽으로는 그래도 HLB가 좀 안전한 느낌이 있죠. 바이오에 비해서는. 그래서 적자가 계속 나오고 있긴 하지만 뭐 개발 회사들은 다 그렇죠. 자금 운영 계획 같은 것들을 수립하지 못할 경우, 그래서 지금 이것도 사실 유상증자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자금 운영 계획을 잘 세우고 이런 그 자금 조달을 착실히 그 전에 뭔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 전에 돈을 비축해 두려는, 그 다음에 이걸로 임상을 하고 또 추가적으로 LI도 하고 해가지고 몸집을 불리고 회사가 성장하려는 그런 움직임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회사에서는 이런 위험을 알려주고 있지만 이 유상증자를 위한 투자 설명서도 이런 리스크를 줄이기 위한 하나의 그 대응책, 전략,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려가서 좀 보면은 국내 제약업계 연구개발 통해 신약 개발보다는 의약품 수요와 꾸준한 증가, 의약품 시행 이후 전문의약품 시장의 고성장을 배경으로 generic 위주의 제품 포트폴리오와 영업력을 통해 안정적인 성장세를 시현해 왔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건 누구 얘기냐? 국내 제약업계 얘기죠. 그래서 국내 제약업계는 신약 개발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우리는 HLB는 국내 일반 제약회사랑 다르게 우리는 신약 개발에 뛰어든 선도적인 기업이다라는 것을 또 간접적으로 또 PR하는 그런 이야기겠죠. 그래서 그 사실 안정적인 걸 다 좋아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안정적인 걸 좋아해요. 그래서 리스크를 지려고 하지 않습니다. 네, HLB는 도전을 한번 해봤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제 산업의 성장 둔화에 대비하여 대형 제약사를 중심으로 신약 개발, 해외 진출, 투자 확대, 다국적 임상, 해외 제약사 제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연구개발, 신약 개발 이런 것보다는 여기 이제 전문의약품 시장의 generic 위주, generic, 카피약, generic 위주로 이제 성장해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그동안 이제 약가도 많이 떨어지고 서로 경쟁이 많이 붙고 치킨 게임하고 하다 보니까 수익성이 이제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성장이 좀 힘들고 보이고 신약 개발로 해서 새로운 블루오션 시장을 창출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다 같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일본 같은 경우는 다케다 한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엄청나게 M&A랑 뭐 그 신약 LI랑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 미쳤다 싶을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내려가서 또 보면은 이런 것들도 지금 HLB가 다 하고 있습니다. 중동이 누구죠? 그 네오파마랑도 협약을 엄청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넥스트 사이언스 쪽이랑 관련된 그 베트남의 그 호난 회장, 베트남의 셀트리온이라 불리는 기업을 하고 있는, 아무튼 제약사들이랑 여러 가지 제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임상에서 봤듯이 뭐 론서프, 그리고 키트루다, 옵디보 이런 애들이랑 또 병용도 하고 있고, 상당히 지금 글로벌하게 놀고 있는데, 제약업계 전체 매출액 및 연구개발비를 보면은 어떻게 되느냐, 2016년에 사용한 총 연구개발비는 1조 7,694억 원, 매출액은 29조라고 하는데, 이거를 왜 두 개 구했냐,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 얼마냐라고 했을 때는 6%라고 되어 있고, 매출액 대비 수출은 23%로 나와 있다고 합니다. 매출액 대비 수출액이 23%면은 그 국내에서 쓰는 거는 뭐 한 7, 80% 된다는 거겠죠? 국내에서 사용하는 거는. 전추 연구개발비, 전체 연구개발에서 중소기업이 사용한 연구개발은 75%, 중소기업이 14%, 대기업이 9%. 그래서 대기업이 오히려 더 안전하게 하려고 하죠. 중견기업이 연구개발비가 더 이제 높고 전체 연구개발비에서. 그리고 이거 보면은 이제 대기업들이 리스크를 그렇게 크게 지려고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좀 받게 되죠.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 비중은 중견기업이 8%로 가장 높고, 중견기업이 다 높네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이 4%, 대기업이 2%. 그래서 보니까 이제 존슨앤존슨, 로슈, 머크 다 들어본, 한 번씩 들어봤죠. 어디서? 노바티스, 화이자, 얘네, 얘네, 그다음에 얘네, 얘네, 릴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상위 10개 글로벌 제약기업의 2018년도 매출액 대비 R&D 투자는 20%인데 지금 국내는 여기에 미치지 못한다는 겁니다. 얘네는 글로벌 제약기업이니까 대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국내 제약업계에서 보니까 여기서 대기업은 전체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가 2%밖에 안 된다라는 겁니다. 대기업이 말이죠. 그 세계 글로벌은 20%까지 들어간다고 한다는데, 여전히 글로벌 제약사의 연구개발 투자 비용은 국내 제약사에 비해 큰 규모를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투자를 이렇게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한다는 겁니다. 매출액이거든요. 이건 비율이. 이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대비 투자 비용 하면 이거보다 훨씬 높겠죠.
20%보다 훨씬 넘을 겁니다. 뭐 많은 경우 50%까지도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이건 매출액 대비니까 확실하게 보수적으로 잡아도 상당히 높은 비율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원래 사실 R&D 투자에서 신약 개발하는 게 얘네 주 업무니까 뭐 당연한 걸 수도 있겠는데, 그래서 연구개발 집약도 또한 국내 제약 성장 기업 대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국내 제약사들은 리스크를 잘 안 진다, 투자를 잘 안 한다라는 점입니다. 지금 세계는 이렇게 바쁘게 투자를 하느라 지금 정신 없는데 국내는 이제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얘기 왜 했을까요? 우리는 투자를 상당히 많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뉴스 기사들 공시 같은 거 보면은 그 LI 하는 것도 엄청 많잖아요. HLB. HLB는 확실히 그 글로벌 제약사 느낌이 납니다. 하는 것들을 보면은 상당히 많이 인수를 하고 인수합병을 하고 LI를 하고 몸집을 엄청나게 불리는 전략, 그래서 해외 전략을 따라하는 부분들이 많은데, 그거는 HLB 회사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가도 그런 내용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 뉘앙스의 전략을 펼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제 좀 진짜 글로벌 제약사로 진짜로 거듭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어서 또 뭐 표랑 그런 것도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